친구들 안녕하세요. 5분 국어 영역의 리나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문장성분 중 서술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서술어는 문장 안에서 동작이나 상태 또는 성질들을 나타내는 부분을 서술어라고 하죠. 동작은 어찌한다, 상태는 어떠하다, 성질은 무엇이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어찌한다는 주로 동사가 서술어가 되는 경우고요. 어떠하다는 형용사가 서술어가 되는 경우, 무엇이다는 명사 또는 체언의 서술격 조사 이다가 붙어서 서술어가 되는 경우죠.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먼저 홑문장입니다. 첫 번째, 철호는 집에 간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여기 어찌한다가 들어있죠. 그래서 간다가 서술어가 됩니다. 두 번째 문장이에요. 하늘이 푸르다가 있어요. 여기에는 어떠하다가 들어있죠. 하늘이 푸르다, 푸르다가 서술어가 됩니다. 어떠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세 번째, 연수는 학생이다 라고 하면 무엇이다 라는 서술어가 들어있습니다. 학생이라는 명사에 이다라는 서술격 조사가 붙어서 서술어가 된 것이죠. 네, 홑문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어찌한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이제 겹문장에서 살펴보겠는데요. 겹문장은 이어진 문장과 안은 문장과 안긴 문장 이렇게 크게 둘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먼저 이어진 문장을 살펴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나는 한국인이고 그는 미국인이다. 네, 무엇이다 라는 서술어가 두 번 들어있죠. 한국인이고 미국인이다. 그래서 한국인이다, 미국인이다. 서술어가 두 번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이어진 문장입니다. 봄이 오면 꽃이 핀다. 여기에는 어찌한다가 두 번 들어있어요. 봄이 온다와 꽃이 핀다. 그래서 오면과 핀다 두 개가 서술어가 되는 것입니다. 이어진 문장의 세 번째예요. 내가 일찍 일어나면 어머니께서 좋아하신다. 여기에서 서술어를 살펴보면 어찌하면, 이렇게 어찌하다이죠. 그러니까 일어나면이 서술어가 되고요. 맨 끝에 있는 좋아하신다 라는 서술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는 일어나면과 좋아하신다 두 개의 서술어가 있어요. 이제 안긴 문장과 안은 문장에서 서술어를 살펴봅니다. 첫 번째 예문, 그가 진범임이 명백히 밝혀졌다. 그러면 밝혀졌다. 맞아요. 서술어죠. 앞에 문장에서 보니까 그가 진범임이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그가 진범임이까지가 주어가 되어서 밝혀졌다라는 서술어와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어 부분을 잘 보면 그가 진범이다 라는 주어 서술어 관계가 다시 성립이 되죠. 그래서 이 글 속에선 진범임이 진범이다 여서 서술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 안에서 서술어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라고 하면 문장 전체 안은 문장의 서술어는 밝혀졌다인데 안긴 문장 안에 진범이다 라는 진범임이라는 서술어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 서술어에 대해서 설명을 하셔야 되죠. 두 번째 문장이에요. 철호는 발이 크다. 네, 언뜻 보니까 오, 크다라는 서술어가 있어요. 어떠하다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발이 크다. 오, 발이가 주어고 크다가 서술어네 이렇게 되죠. 그런데 앞에 보니까 철호는이라는 주어가 또 있네요. 그러니까 철호는이 주어가 있으니까 서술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철호는 어때? 철호는 발이 커. 그러니까 발이 크다 전체가 서술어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서술어에 대해서 말하세요 하면 문장 전체의 서술어는 발이 크다입니다. 맞아요. 그런데 발이 크다라는 서술절 안에는 다시 크다라는 서술어가 있다. 맞죠? 그래서 발이 크다 서술어, 크다 서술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마지막 문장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한 가지 비교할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언니는 대학생이 되었다 라는 문장을 살펴봅니다. 그러면 서술어 부분에 무엇 무엇이 되다. 그러니까 얼른 보면 아, 주어 서술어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되다 아니다 라는 서술어의 앞에 있는 것은 주어가 아니라 네, 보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은 우리 언니가 주어, 대학생이 보어가 되죠. 주어 서술어 관계는 한 번 성립되는 홑문장입니다. 그러나 철호는 발이 크다에서는 발이 크다가 서술절로 서술어가 되었기 때문에 주어 서술어 관계가 두 번 성립되는 겹문장이 되는 것이죠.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서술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서술어의 자릿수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반가웠고요. 선생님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